자, 오늘은 암사 광기로, 암사인데 데스윙 광기 막님이죠. 용병을 왔습니다. 저희가 지난 공대를 제가 지난주 우리 공대도 진행했었는데요. 이라드 했었는데 모로초크만 잡고 나머지는 그냥 하드 간만 보고 이제 빠르게 광기 마무리 했었는데 좀 조기 퇴근했습니다. 어쨌든 뭐 그랬는데요. 지금 2세대고 여기 다른 공대에서 오전 공대인가 본데, 마지막에 한 명이 갑자기 급한 일로 나가가지고 급하게 급구하길래 일단 왔습니다. 일단 용병 왔으니까, 일단 도와주러 왔으니까 일단 도와주고 그러려고 왔습니다. 뭐 템은 의미 없으니까 캐릭이 제가 워낙 많아가지고. 근데 제일 높은 게 이거라서 380도 안 돼요. 379. 광기로 왔는데, 그래서 그 대격변 용의 영혼은 첫 지금 영상이죠. 첫 영상을 땜빵으로 올리게 됐습니다. <laughs> 첫 영상이 땜빵이네. 아까운 내 향수. <laughs>
5, 4, 3, 2, 1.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타락은 내가 정리하오. 내 불에 너희가 피해를 입진 않을 거다.
빡대 빡대 빡대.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죽음이 너무 세가지고 죽겠더라고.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대상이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빡대 빡대 빡대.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안 돼. 너무 강해.
빡게 빡게
데스윙이 최후의 대격변을 일으키면 아제로스의 모든 생명은 끝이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서둘러. 놈을 막아야 해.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내가 에메랄드의 꿈이 너희를 인도하마. 전투가 너무 치열해서 안전한 그곳으로 이동해.
사람들 나올 거야. 밀리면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빡게 빡게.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또 죽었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내 깨뚫게 자꾸 죽냐? 야, 대마바로 안 된다니까. <laughs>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어제도 했는데 쿨이 안 돌아왔어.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1번, 3번은 후미 있어요.
4, 3,
후미 갤러리요, 후미. 네, ST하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laughs> 되게.
이게 생존기예요.
여태 모르셨나?
어제 같이 안 했어? 아, 어제 딜러로 왔구나.
딜러도 쓰는 건데. <laughs>
후미입니다. 1번 처음 거랑 지금 요번에 거 홈 3개 2번 세트 후발이에요.
딜러도 쓰셔야 돼. T13 4세션이라서.
아니, 사탕. 사탕 먹으러 가자. 우도로 날 좋네? 아! 떨어질 뻔. <laughs>
갑시다.
타락집행 정도 해야 되니까.
맞아.
5, 4, 3, 2, 1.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야야야, 그렇지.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타락은 내가 정해요.
파랗게 나와.
내 불을 너희가 피해를 입진 않을 거야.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화살 나오면 저격 나와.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화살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눌러봐봐. 지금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이게 다음 달, 다음 달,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다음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안 돼. 너무 강해. 데스윙이 최후의 대격변을 일으키면 아제로스의 모든 생명은 끝이다. 서둘러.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놈을 막아야 해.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가자. 광을 못 쳤더니만 딜이 안 나오네. <laughs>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내가 에메랄드의 꿈이 너희를 인도하고 전투가 너무 치열해지면 안전한 그곳으로 이동해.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지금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화살 나올 거야. 화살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뽑혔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보니까 연질이 직접 다 깨뜨려버리면 바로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올라오고 보니까 나. 아니 빨리 맞춰봐야 다시 살아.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마나 못 달리냐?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비정 마법을 지배하되 절대 비정이 당신을 지배하게 하지
데스윙이 마지막
조금 더 기다려야
마십시오.
대격변을 불러오려 한다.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에메랄드의 꿈마저 떠나는 그물을 막으려면 모두 함께 놈을 공격해야 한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벌써 넘어가고.
이번 <laughs> 안 들어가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여불님 이제 용품 없습니다. 이번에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내가 파괴자의 공격을 최대한 늦춰보겠다.
빡딜 빡딜 빡딜.
파랗게 나와요. 4번 섬에서 풀기 쓸 수 있으면 풀기 정확히 놔주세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3분 얼마짜리?
암사는 3분 이상짜리가 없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laughs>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화살 나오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열기 나오면 열기 빠른 거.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플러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빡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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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딜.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서둘러라, 영웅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머지않아 데스윙이 초래한 대격변이 세상을 휩쓸어 종말을 불러올 것이다.
대상이 없습니다.
나와 함께 공격하자, 당장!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풀기 아껴놓으면 4번 섬에서 풀기가 보이자 4번 섬에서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모이는 자리 찍어놨거든요. 찍을 때 탱은 안 보여도 되고 그랩에서 바로 당겨도 되고 탱도 큰 거부터 작은 거까지 다
가자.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제가 모이라고 하면 외생기도 같이
이전 마력을 불어넣어드리겠습니다. 적을 무찌르세요.
파랗게 나오기 4초, 파랗게 확실할 수 있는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물약도
물약까지 먹어야 돼? <laughs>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좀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급사 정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화살 온다.
화살 나오면 모일 준비. 이제
조금 더 기다려야
4,
모이시고 외형기 다
합니다.
3, 2,
쓸 준비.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지금 외형기 다
1.
없습니다.
화살 빠지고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어째 주문 가속도 없어진 것 같다? <laughs> 느려, 느려.
바로 쓰다도 올거든요. 10시 정도 나와요. 10시 나오면 10시 정도 모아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10미리까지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우리 10시 하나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제발, 구슬.
나중에 마지막 섬에 넘어가면 마지막
파괴자가 세상을 조각낼 일격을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잡고 큰 쫄 두 마리 나오고 그거 개 아파요.
위해 엄청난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당장 공격하십시오. 마지막 대격변을 막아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큰 쫄 있을 거예요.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잘못 쓰시면 안 돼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이거 한 3, 4마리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거기까지 안 나와요.
대가리.
작은 쪽지 나오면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밖에요. 지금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해고
이런 분노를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자기 엑스트라 먼저 내는 준비하시고 제가 금방 본인 달달한 사탕 추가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이 용사들이 데스윙의 허점을 노출시킬 유일한 희망.
뒷골목 주님, 품 준비, 주문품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힘을 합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큰쫄 나올 겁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해머부터 까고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붙어주면 가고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빡세, 빡세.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이번에 쫄 나오면 무시할 거거든요. 무시하고 숨만 그냥 빡딜하기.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본진 해골로 다 모여있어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바로 입하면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빡세, 빡세, 빡세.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쫄 그냥 무시하고 숨만 잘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해골로 올려주세요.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저랑 주국님, 품 지금
4, 3, 2, 1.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도경님, 용님,
정말 잘해라.
잡혔네?
내 심장의 불이 더할 바 없는 순수함으로
고생하셨어요.
안 잡는구나.
빛나는구나. 불꽃 하나 빠짐없이 전부 쏟아내주지.
화이트 스타님, 땜방 와주셔서
용의 영혼으로.
고생하셨어요.
지금 여기까지 경매하기 지금 데스윙 바퀴 제외하고 35만 골, 30만 5천 골이거든요. 그것도 같이 보내드려요.
역시 암사가 좋네. 광기는 암사가 좋아. <laughs> 오우, 용이다. 탑이다, 탑이. 탑이. 시녀보다 이게 이쁜데. <laughs> 도정님 신났네.
경매하겠습니다. 도끼는 머그잔에서 저밖에 없죠. 12요. 해머 3000 시작이에요. 동기, 주문력 동기입니다. 주문력 동기.
<clears throat> 손가락보다 아크금 어휴 손이 많이 가서. <laughs> 원래 저희 공대가 <laughs> 전통적으로 쌉니다. <laughs> 저부터 싸게 먹고 막냄 잡자라 잡자 주의라서. <laughs>
71,000. 나도 셋 하실 분. 400원 차이죠.
아이 3000이야?
이거 3만원인가?
1000 하려고 했는데 실패다. <laughs>
3만원. 2만. 7만 지지 카운트.
암사 버려놓는 라그도 200 좀 주는데 광기 너무 짜네.
자, 요거 5개.
<laughs>
점수 5개 묶어서 1000 시작. 15,000. 2만. 지지 카운트. 냉장값이랑 요리값을 빼려고 했는데, 그래도 대타도 왔고, 이 길드에 사는 게 빠졌으니까, 오늘 어쨌든 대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47,190.
여기 말 타지는데? <laughs> 날탈 안 타진다고? 날탈 타지는데?
고생하셨습니다. 자나락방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름이 수아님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다음
아, 너무 많은데?
뭐 걸어가 곰님 골드 받아가야
<laughs> 너무 많은데? <laughs> 부자 공대시군요.
골드도 안 받고 어디 가세요?
큰 빚을 졌습니다.
네, 보석상이라서 제가 갈게요. 나머지 분들은 다 거래드렸습니다. 곰님만 거래드리면
자, 하나 딱 얻었는데 뭘 주냐?
무슨 일로 오셨죠?
응? 짠! 아, 이건 나쁘지 않아. 용암산호. <laughs> 자, 광기 간단히 끝났죠? 저희 공대도 하고 원투 잡았는데 뭐 어쨌든 광기 어려운 게 없어요, 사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마이크 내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칠게요. 끝.